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, 특수고용직 노동자입니다. 서울시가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업무가 증가한 특수고용직 노동자에게 마스크를 지원합니다. 음식 배달과 택배 노동자, 대리운전기사 등 십만 명에게 일 인당 삼십 장의 케이에프 마스크가 지급됐는데요. 마스크는 특수고용직 프리랜서 노동조합과 노동자 쉼터 등에서 배부됩니다. 야간에 일하는 대리운전기사에게는 케이에프 필터를 교환할 수 있는 방한용 면 마스크가 지급되는데요. 일만 이천 장의 면 마스크 제작은 코로나십구로 일감이 감소한 봉제업체에서 이뤄졌습니다. 이번 서울시의 마스크 지원이 최근 거리두기 강화로 업무량이 증가한 특수고용 노동자들에게 자그마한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키워드는 일 인 가구입니다. 고령화와 저출산 등 서울의 인구가 계속해서 감소하는 반면 일 인 가구의 숫자는 점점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서울시는 지난해 기준 일 인 가구가 백삼십만 가구로 사십 년 만에 약 열여섯 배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. 전체 가구의 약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. 점점 그 비중은 커질 전망입니다. 이들의 거주 공간은 단독주택이 가장 많았으며 아파트와 오피스텔, 고시원 등 다양하게 분포됐습니다. 재정과 건강 상태, 사회생활 등에 대한 만족도는 이십 대와 삼십 대에서 높게 나타났으며 또 일 인 가구의 절반 이상이 계속해서 혼자 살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서울시는 앞으로도 일 인 가구에 대해 체계적인 모니, 모니터링을 해 정책 수요를 파악할 계획입니다. 마지막 키워드는 대학생 아르바이트입니다. 서울시가 겨울 방학을 맞아 대학생 아르바이트 삼백 명을 모집합니다. 기간은 내년 일월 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며 시 본청과 산하사업소, 시의회 등에서 일하게 됩니다. 시 홈페이지와 서울특별시 앱을 통해 이달 삼십일부터 다음 달 사일까지 지원 신청을 받는데요. 서류 접수는 그동안 방문, 우편으로만 했으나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이메일 또는 우편 접수로 변경됐습니다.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르바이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운 상황인데요. 앞서 진행된 서울시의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도 사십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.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.